인성 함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구절을 살펴보는 인성가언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알고 모르는 것, 이 경계선을 분명히 하자고 말하는 공자의 말입니다. 우리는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아는 채 하거나 알아야 될 것을 충분히 익히지 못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는 것을 안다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제대로 아는 것이다 말합니다. 글자는 간단합니다. 지, 안다, 그리고 부지, 부지 모른다. 네, 알고 알지 못하는 경계를 말하는데, 지지, 어떤 것을 안다는 말도 되지만 뭐뭐 한다면의 의미도 같습니다. 안다면 제대로 아는 것을, 그것을 안다고 위, 위는 할리자도 되지만 그렇게 말하다 또는 그렇게 생각하다, 다 꼬집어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알게 되면, 부지 모른다면 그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대로 아는 것이다 말합니다. 알고 모름의 경계를 말하는 공자의 이 말은 여러 가지를 시사합니다. 먼저 맥락이 있습니다. 공자가 자로라는 제자에게 말합니다. 자로는 굉장히 용맹하고 어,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추진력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공자는 좀 불안한 거죠. 제대로 알고 그렇게 하는 건지, 혹시 무모하게 달려나가는 것인지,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로 너에게 안다는 것에 대해 일러주고 싶다. 뭐냐면 아는 것을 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 알고 모름의 경계선을 분명히 하는 것, 이것이 앎이라고 보는 것이죠. 안다면 그것을 채워나가고, 모른다고 하면 자신이 모르는 것을 또 보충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 경계선을 말할 때 바로 이런 아는 것을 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 말하는 것입니다. 읽어볼까요? 지지위 지지, 부지위 부지, 시지야. 말이 너무나 비슷하고, 아, 그래서 이것을 좀 빨리 읽으면 또 어감이 달라집니다. 한번 재빠르게 읽어볼래요?
네, 그렇습니다. 지지위지지 부지부지 시지야. 비슷한 속도였나요? 네, 알고 모름의 경계선을 지지위지지 알고 부지부지 모른다는 것, 이것이 바로 안다는 구절을 가지고 우리 삶을 대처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